한 추장이 나이가 들어서 세 아들 중 한 명에게 추장직을 물려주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어느 날 세 아들과 함께 추장이 사냥을 나섰어요. 그들의 눈앞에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뭇가지에는 커다란 독수리 한 마리가 앉아 있었어요. 추장이 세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눈앞에 무엇이 보이느냐? 첫째가 대답했습니다. 푸른 하늘과 큰 나무가 보입니다. 둘째가 대답했습니다. 거대한 나무와 나뭇가지에 독수리가 보입니다. 두 아들의 대답에 추장은 실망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지막 막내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뭐가 보이느냐? 독수리의 두 날개와 그 사이에 가슴이 보입니다. 그러면 그곳을 향해 화살을 쏘아라. 막내의 화살은 독수리 가슴에 명중했고 추장직은 막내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나선 목적은 사냥이었지요. 막내만이 정확한 목적과 목표를 분명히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인생은 흔들리고 어긋나기 쉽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갖은 열심과 수고를 다할지라도 목적에 맞지 않는다면 헛된 걸음이고 헛된 열심일 뿐이지요. 그렇다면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례받기 전에도 다 배우셨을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항에 인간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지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 모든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라는 것은 아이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영광 받으실까요? 성경을 찾아보니 크게 일곱 가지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첫째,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말로만 전도하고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나는 착한 행실을 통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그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둘째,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우리가 인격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전도의 열매, 수많은 열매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셋째, 견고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며 견고한 믿음을 볼 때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후한 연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연보는 헌금이지요. 우리가 물질로 또 다른 여러 손길로 사람들을 섬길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다섯째, 넘치는 감사로 영광 돌려야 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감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여섯째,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께 아멘으로 화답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우리의 죽음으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이 일곱 가지 중에서 오늘은 특별히 마지막 일곱 번째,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림에 대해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저는 어릴 적에 내가 뭔가를 잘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줄 알았어요. 공부를 잘하고 내가 뭔가를 성취하고 내가 사람들에게 박수를 받고 유명해지고 높이 올라가면 하나님이 그런 나를 보며 흐뭇하게 웃으시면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많은 크리스찬들이 그렇게 생각하지요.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또 돈을 열심히 버는 것도 선행을 하고 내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고 애쓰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라고 말하며 위로, 앞으로 더 많이, 더 높이 올라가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뭔가를 잘하고 성취하고 성공하고 업적을 이루고 높이 올라갈 때만 영광 받으시는 분일까요? 오히려 성경에서는 다른 관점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그대로 있으면 그냥 한 알의 밀알에 지나지 않지만 그 밀알이 땅에 묻혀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십이 장에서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 절부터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는데요. 지금 뭘 하고 계시는 걸까요? 죽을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장사를 준비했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마감하시면서 이제 죽으러 십자가를 향해 예루살렘으로 나아가고 계신 것이지요. 그 가운데 이십 절부터 보면 명절을 지키러 온 헬라인 몇 사람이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자 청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다 같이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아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지금 이스라엘의 왕으로 입성하시는 걸까요? 나귀 새끼를 타고 십자가에 죽으러 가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죽으심이 예수님을 영광스럽게 한다고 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소서. 그러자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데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또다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하십니다. 물론 이 죽음에는 부활과 승천이 다 포함되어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 자체가 예수님을 영화롭게 했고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또 다른 본문을 하나 볼까요? 우리 제일 마지막 이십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한 본문의 말씀인데요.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망연자실한 제자들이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서 물고기를 잡으러 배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공허한 마음으로 터덜터덜 돌아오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지라 하셨고 이에 순종하자 기적같이 많은 물고기를 잡아 올립니다. 이분이 예수님인 걸 알게 된 제자들이 예수님께로 달려오니 예수님이 그 아침에 떡과 생선을 구우셔서 제자들에게 아침상을 차려 먹여주시고 자신을 세 번 부인하여 의기소침해 있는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사랑 고백을 받으시고 그렇다면 내 양을 먹이라 사명을 주시지요. 그러면서 앞으로 베드로의 인생이 녹록치 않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베드로가 젊어서는 자기 맘대로 다녔지만 이제 늙어서는 남이 나를 띠띠우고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간대요. 실제로 우리 베드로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백팔십 도 달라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다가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를 했다고 하지요. 이때는 예수님의 말씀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십구 절에 요한이 이렇게 기록하지요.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베드로가 죽을 때를 주 육십사 년에서 육십육 년 사이로 보고요. 그리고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를 주 구십 년으로 보는데요. 요한은 제자들 중에서 자연사로 제일 오래 산 사람이죠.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때는 베드로가 이미 죽은 후입니다. 이때는 무슨 말인지 몰랐으나 베드로의 죽음을 보면서 요한은 아, 그때 예수님의 말씀이 이거구나 깨달았을 거예요. 베드로의 죽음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습니다. 서울 합정동에 가면 양화진이라는 외국인 선교사 묘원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사백십칠 명의 외국인 선교사들의 무덤이 안장되어 있는데요. 뭐 처음 들어본 수많은 선교사들의 이름과 선교사 자녀라는 이름으로 이름 모를 땅에 와서 태어나자마자 죽은 많은 어린 아이들의 묘비도 있습니다. 대체 그들은 무엇 때문에 이 먼 나라 조선 땅까지 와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누가 그들의 죽음을 알아주기나 할까요? 그 수많은 이름들 중에 오늘 한 명의 선교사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외국인 선교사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이름 언더우드 아펜젤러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최초로 온 외국인 선교사는 바로 토마스 선교사입니다. 토마스는 천팔백삼십구 년 영국 웨일즈에서 침례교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아버지 목사님으로부터 어렸을 때부터 선교적인 비전과 헌신을 배우며 자랐습니다. 그리고 스물한 살 때 한 선교사님의 설교를 듣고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스물네 살 때 아름다운 신앙의 여인과 결혼하여서 런던 선교회의 파송을 받아 중국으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부푼 꿈을 안고 시작한 선교 사역은 아주 복되고 보람됐고 임신한 아내와의 행복한 신혼생활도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건강이 점점 안 좋아졌고 토마스가 아내의 건강 때문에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집을 알아보기 위해 비운 사이 아내는 그만 유산을 하고 자신도 심한 하혈과 감염으로 죽게 됩니다. 큰 충격과 슬픔에 빠져서 슬퍼하는 토마스에게 설상가상으로 선임 선교사와 갈등까지 있어서 선교사 사표를 내고 방황을 하고 있던 중 조선 땅에 기독교인이 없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조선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뜨겁게 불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육십육 년 팔월 구일 런던 선교회의 재임용을 받아서 미국에서 조선과 무역을 하기 위해 떠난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 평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는 배를 타고 배가 닿는 곳마다 조선 사람들에게 서툰 조선말을 하며 성경책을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조선을 사랑하십니다. 이걸 받아주세요. 그때 그가 나눠준 중국어 성경이 오백여 권이나 됐다고 합니다. 제너럴 셔먼호가 평양 만경대에 다다라, 다다르게 되었을 때 우리 조선군은 경계하긴 했지만 그렇게 적대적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미국인 선장이 조선인 이익현이라는 사람을 협상하는 것처럼 속여서 배에 잡아 억류하자 토마스가 그를 풀어줄 것을 요청했지만 듣지 않고 이 사건을 계기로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던 우리 조선군이 다시 태도를 바꿔서 총 공격을 감행하게 됩니다. 우리 조선군이 제너럴 셔먼호에 횃불을 던졌고 대동강변은 순식간에 피로 물들게 되었습니다. 배가 불에 활활 타오르는 중에도 토마스 선교사는 한 손에 백기를 들고 예수, 예수, 예수를 외치면서 계속해서 성경책을 던졌습니다. 그러다 그는 생포되었고 대동강변에 국법에 따라서 한 사람씩 목이 베이는 형벌을 받게 되었어요. 먼저 선장과 중국인들이 죽임을 당하고 이제 토마스의 차례. 둥둥둥둥 죽음을 알리는 북소리가 크게 울렸고 칼을 잡은 병졸 박춘권의 손이 높이 올려질 때 잠깐! 토마스가 그에게 무언가를 내밀었습니다. 뭐였을까요? 성경책입니다. 이걸 받아주십시오. 제가 드리는 마지막 물건입니다.
얼떨결에 놀라서 박춘권이 성경을 받아들고 그때 그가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토마스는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하오니 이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뿌려진 조선 땅의 복음이 열매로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기도가 끝나기 무섭게 박춘권은 칼을 빼어 토마스 선교사를 찔렀습니다. 스물일곱 살 젊은 나이에 그렇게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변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조선 땅에 들어와서 제대로 복음 한번 전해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오랜 원대한 선교적인 비전은 꽃도 피우지 못하고 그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실패한 선교사로 잊혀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에게 한문 성경을 받은 사람 중에 최치량이라는 열한 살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은 멋모르고 성경책 세 권을 받아왔는데 이것이 금지된 책이란 걸 알고 무서워서 동네의 박영식이라는 사람에게 건네줍니다. 그런데 마침 박영식은 집에 도배지가 필요했어요. 종이가 귀한 시절에 이게 웬 떡이냐 하며 성경책 세 권을 북북 찢어서 온 집안을 성경으로 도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그에게 성경책을 주었던 최치량이 그 박영식의, 박영식의 집을 다시 사들여서 그곳을 주막으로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주막에 천팔백구십삼 년 토마스가 죽은 지 삼십 년이 채 안 된 때 우리 평양의 선교를 부푼 꿈을 안고 평양 복음화의 꿈을 갖고 온 우리나라 교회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마펫 선교사와 또 그를 돕는 한석진 조사가 그 주막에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조선 땅에 기독교인이 없다고 알고 들어왔는데 들어간 주막이 성경으로 도배된 걸 보고 너무 놀라서 주인 최치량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최치량은 놀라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깨닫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주막을 예배처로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널다리골 근처에 있는 한 집을 사들여서 교회를 설립하게 되었는데 바로 그렇게 탄생된 교회가 평양 최초의 교회 널다리골 교회, 그리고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운동의 발원지가 된 장대현 교회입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토마스를 죽인 병졸 박춘권의 심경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는 토마스를 죽이고 나서 그날부터 밤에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냥 성경책을 던지고 돌아왔는데 대체 무슨 책이길래 그가 죽어가면서까지 나에게 주고자 했을까? 너무너무 궁금해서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몰래 현장으로 가서 떨어진 성경을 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몰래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훗날 영주교회의 장로가 됩니다. 그리고 그의 조카 이영태가 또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오늘 우리가 가진 우리말 성경 삼분의 일을 번역하게 됩니다. 비록 토마스 선교사가 와서 한 일이라곤 성경책 던지다가 죽은 것밖에 없지만 그의 죽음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성경이, 교회가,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의 죽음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또 다른 생명을 낳았고 그 죽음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접하게 된 것은 우리가 이름 모를 아무 상관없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소리 없는 죽음이 있었습니다. 의미 없어 보이는 죽음이었지만 그 한 알의 밀알이 이렇게 생명을 낳고 계속해서 열매 맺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우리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생명을 낳기 위해서 높이 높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죽자고 초청하십니다. 그 죽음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죽음은 육체적인 죽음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육적인 순교 또한 너무나 고귀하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어려운 죽음이 있습니다. 무슨 죽음일까요? 네, 자아의 죽음이지요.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죄된 나도 같이 죽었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똑같은 십자가의 은혜를 누렸지만 죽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혈기는 여전하고 탐욕은 끝이 없고 여전히 다른 사람 앞에서 내 목소리를 드러내려고 애씁니다. 무시당하기 싫고 손해보기 싫고 누군가를 섬기고 헌신하고 희생하기 싫습니다. 죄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죽기도 싫습니다. 그냥 살고 싶고 더 잘 살고만 싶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처럼 우리 예수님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보이심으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셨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셨고 그 죽음을 통해 예수님도 영광스럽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죽음뿐만이 아니라 신의 신분으로서 자기를 비우고 낮추고 복종함으로 죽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죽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죗덩어리 자체인 내 자아가 죽고 가장 귀한 생명을 위해 사랑의 이름으로 영혼 구원을 위해 내 남편, 내 자녀, 내 이웃에게 죽어야 합니다. 새 삶은 옛 삶이 죽어야 가능하며 죽을 때 열매는 맺힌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제목을 따라해 보실까요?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육신의 죽음으로 또 다른 생명을 낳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또 우리 자아의 죽음으로 생명을 낳고 하나님께 영광을 되기를, 그리하여 사나 죽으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죽음으로 하나의 밀알이 되어 생명을 낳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간구합니다. 교만하고 죄악된 우리의 자아가 날마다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서 또 다른 생명을 낳는 통로가 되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스럽게 하는 우리의 성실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